안녕하세요. 오늘은 남자의 기분이 집안 분위기를 좌우한다면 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해요. 가족의 분위기는 보통 가장의 기분에 달려 있습니다. 아빠 한 사람의 표정이 가족 전체의 하루를 바꿉니다. 가정은 누구에게나 가장 편안한 공간이어야 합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리 간단하지 않습니다. 어떤 집은 밝고 따뜻한 분위기로 가득하지만 어떤 집은 늘 조심스럽고 무거운 공기가 감돕니다. 그 차이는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놀랍게도 가족 분위기를 결정짓는 가장 큰 요소 중 하나는 남편의 기분입니다. 특히 우리 사회처럼 아버지가 오랫동안 가장의 역할을 맡아온 문화에서는 남편의 말투, 표정, 태도가 집안 전체의 정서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성격이 급하고 화를 잘 내는 남편과 함께 사는 가족들은 늘 눈치를 보며 살아갑니다. 말 한마디, 눈빛 하나에도 긴장하고 집에 들어서는 그의 발소리만으로도 공기가 변합니다. 어느새 가족들은 자기 감정을 숨기고 웃음도 자제하게 됩니다. 아이들은 눈치를 보고 아내는 말을 아끼게 되죠. 이런 가정의 공통된 특징은 감정이 눌려있는 집이라는 점입니다. 아이들은 편하게 장난치지 못하고 배우자는 감정을 나누는 걸 포기합니다. 가족은 함께 있지만 정서적 거리는 멀어집니다. 이렇게 조용한 전쟁 속에서 집은 점점 우울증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반대로 차분하고 온화한 남편이 있는 집은 다릅니다. 그가 큰 소리를 내지 않고 갈등이 생겨도 감정을 조율하며 대화하려 한다면 가족은 그 자체로 안전함을 느낍니다. 아이들은 자유롭게 뛰어놀고 아내는 자신을 존중받는다고 느낍니다. 이런 집은 웃음소리가 자연스럽고 대화가 끊이지 않으며 가족 모두가 집에 돌아오는 시간을 기다리게 됩니다. 남편이 온화하다는 건 단순히 화를 안 낸다는 뜻이 아닙니다. 감정을 관리할 줄 알고 말과 행동에 책임을 지는 사람이라는 의미입니다. 자기 기분을 이유로 주변 사람에게 상처를 주지 않으려는 노력은 가족에게 깊은 안정감을 줍니다. 많은 남편들은 말합니다. 스트레스가 많아서 그랬다. 일이 안 풀려서 예민했다. 는 식으로 자기 기분을 합리화하죠. 하지만 가족은 남편의 감정 해소 도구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가 감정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가족 전체의 정서가 결정됩니다. 남편이 스트레스를 밖에서 풀고 집에서는 감정을 가라앉히는 훈련을 한다면 집은 스트레스의 연장이 아닌 회복의 공간이 됩니다. 가족은 더 많은 에너지를 얻고 서로를 지지하게 되며 집은 다시 따뜻한 안식처가 됩니다. 누구나 화날 수 있고 실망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그 감정을 어떻게 표현하느냐입니다. 한마디로 무너지는 관계가 있고 한마디로 다시 회복되는 관계도 있습니다. 남편 한 사람의 감정 절제는 가족 전체를 지키는 방패가 됩니다. 자신의 기분을 가족에게 쏟아내는 대신 감정을 스스로 정리하고 따뜻하게 대화하는 태도를 선택해보세요. 그것이야말로 진짜 성숙한 남편, 아버지의 모습입니다. 가족을 사랑하는 건 누구나 합니다. 하지만 그 사랑이 두려움으로 전달되면 가족은 그 사랑을 느끼지 못합니다. 사랑은 말보다 분위기로 전해집니다. 당신이 조용히 웃고 있을 때 가족은 편안함을 느낍니다. 당신이 하루의 감정을 스스로 관리할 줄 알 때 가족은 당신을 존경하게 됩니다. 가정은 누가 가장 소리를 많이 내느냐가 아니라 누가 가장 조용히 책임을 지느냐로 만들어집니다. 가족의 분위기를 밝히는 등불이 되려면 지금부터 당신의 감정 습관을 점검해 보세요. 가족 모두의 내일이 달라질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음 영상도 꼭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